트럼프 대통령이 나는 진작부터 당신이 당선된다고 듣고 있었다.
비서실장으로서 그럼 주어진 임무는 뭐였습니까? 가기 전에?
우린 다양한 채널이 되게 필요했고, 그래서 저희 총리는 대통령이랑 커뮤니케이션, 저는 비서실장과는 커뮤니케이션을 했고, 수지 와일스가 사실 좀 국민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 아버지가 한국군 참전용사입니다.
아,
한국이라는 나라가 당신 아버지가 피로 지킨 나라인데 같이 지켜달라 이런 호소도 좀 해가면서 그날 대화를 할 수 있어요.
미리 준비하는 멘트들.
예, 다 준비해야죠.
대통령이 이 숙청혁명 SNS에 놀라지 않으셨어요?
네, 크게 놀라지 않으셨습니다. 저희가 이번 한미정상회담 전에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하지 않겠습니까? 이 현장에서 이럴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그렇지.
근데 대통령께서 이럴 거예요, 저럴 거예요라고 판단하신 게 거의 다 맞습니다. 네.
본인 목표는 뭐예요, 이 정부에서?
국회의원은 국민을 대변하는 거고요. 대통령은 대통령의 뜻을 잘 대변하는 겁니다. 제 목표는 다음 문제인 것 같아요.